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나나 생각했죠. 어쩐 일일까 궁금했는데 다시 만나보아 반가워요.
어쩐 반가워요.
반가워요. 사랑해요. <laughs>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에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있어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이 좋아라. <laughs> 네, 여러분들 만나면 너무너무 반갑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행복하시죠? 저는 이렇게 박장대소 웃음운동 하면서 도리도리를 꼭 하잖아요. 근데 집에서도요, 혼자서도요, 잘하고요. 누워있을 때도 베개를 여기 목에다가 딱 대고 도리도리를 하면서 아하하하하하하하 자주 해준답니다. 왜냐면은요, 제가 방송에도 전에 얘기했지만 작년 18년 2월 달에 목 디스크가 왔었어요. 웃음치료 강사 활동 열심히 하면서 저녁에 공부를 이제 밤 12시까지 꼭 제가 하고 연습하고 공부하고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하고 하니까 목 디스크가 어느 날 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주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목 디스크가 왔대요. 그래서 시술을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술을 해야 되는 줄 알고 예약을 해놓고 오면서 다른 아는 지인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거 바로 하지 말고 취소하고 도리도리를 많이 해주고 찜질도 해주고 그러라는 거예요. 그래도 안 나으면 한동안 해보고 안 좋아지면 그때 가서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로 병원에다 얘기하고 취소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도리도리를 그날부터 막 열심히 하고 강의할 때도 도리도리 하면서 하고 계속 그랬어요. <gasps> 그랬더니 안 아파 버리는 거예요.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리도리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이제 여기저기서 알아보고 공부를 해봤더니 도리도리가 뇌졸중도 예방하고 너무너무 좋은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도리도리 하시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제가 도리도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그리고 요즘에 도리도리 하면 치매가 그렇게 또 도리도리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치매 예방 운동하는 거, 뇌를 건강하게 하는 운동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아셨죠? 치매 예방 손유희 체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뭘 만들까 뭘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 달팽이 한 마리 달팽이 한 마리 달팽이 한 마리. 오, 손등이가, 오, 달팽이 집이 있어요. 달팽이야, 우리 한번 같이 놀아보자. <laughs> 이번에는 다시 시작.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뭘 만들까 뭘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 뒤집힌 달팽이 뒤집힌 달팽이. 어머, 달팽이가 뒤집혔어요. 어머나, 어머, 나 좀 뒤집혀줘요. 어머, 민수씨, 나 좀 뒤집어주세요. 나 힘들어요. 그러고 있어요. <laughs> 자, 한 번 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뭘 만들까 뭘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뽀뽀하는 달팽이 뽀뽀하는 달팽이. 구독자님, 우리 뽀뽀해요. 뽀뽀 뽀뽀 뽀뽀. <laughs> 옆에 가족이 있으면 우리 뽀뽀해요. 자, 사랑해요.
뽀뽀를 하면요, 그때도 엔돌핀이 나온대요. 칼로리도 소모되고요, 내 몸이 건강해진대요. 그래서 뽀뽀 많이 하세요. <laughs> 키스도 많이 하세요. 근데 키스가 잘 많이 못한다고요? <laughs> 키스에도 12칼로리가 소모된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로라도 뽀뽀해주면 그때도 엔돌핀이 나옵니다. 쪽쪽쪽쪽쪽. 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사랑하는 달팽이 사랑하는 달팽이. 어머, 우리 구독자님, 우리 사랑해요. 안아줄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했지. 네, 이렇게 손유희 체조가 손가락 운동하면서 하기 때문에 뇌를 건강하게, 집중력을 좋게 해주고 기억력을 좋게 해주고 뇌를 스트레칭 해주면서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뇌, brain, 우리의 뇌는요, 책 2억 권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대요. 신문지 한 장 크기 정도의 그런 책들도 한 2억 권, 책 2억 권이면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 보통 사람들은 3에서 7%밖에 활용을 못한대요. 아인슈타인은 15% 이상 사용을 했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하면서 이렇게 손유희 체조하고 하는 것도 내가 배워서 나도 써먹어 봐야지 하고 저장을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기억력이 아주 좋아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억력이 좋게 이 뇌 속에 해마라는 기억 공장이 있는데요. 그 기억 공장을 점점 나이가 먹으면 줄어든대요. 그런데 자꾸 기억하려고 내가 새로운 것을 입력하고 배우려고 하고 하면 그 해마라는 기억 공장이 점점 커져요. 그래서 기억력이 아주 좋아진답니다. 그리고 귓볼에 여기에가 이렇게 옆으로 세로 줄이 이렇게 있는 사람은요, 대각선으로 주름이 있는 사람 치매 위험률이 2배 이상 높대요. 그래서 귓볼에 주름이 안 생기게 잘 귓볼 지압도 이렇게 쭉쭉 해주고 늘려주고 많이 해주시고요. 손가락 운동, 웃음 운동 열심히 하시고 걷기 운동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제 치매 환자들이 65세 노인 치매 유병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요. 40, 50대도 계속 늘어나고 있대요. 젊은 사람들도. 그래서 정말 나는 아니다라고 방관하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모두 다 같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음 연습을 정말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를 항상 기쁘게 행복하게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해년마다 늘어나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80만 명이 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절대 치매를 안 걸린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웃고 살아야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무조건 기분 안 좋은 일 있을 때도 웃음으로 확 그냥 제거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누굴까요? 한 글자 나. 두 글자로 하면 누굴까요? 또 나. 세 글자로 하면 역시 나. <laughs> 네 글자로 하면, 네 글자로 하면 네 글자 그래도 나. 아, 그래도 나. 다섯 글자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봐도 나. <laughs> 여섯 글자로 하면 아무리 봐도 나. <laughs> 네, 그러면 일곱 글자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니 뭐니 해도 나. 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나네요. 그럼 여덟 글자로는 무엇일까요? 이거를 맞추면 행운이 대박이 납니다. 자, 누가 뭐래도 아니. 누가 뭐라고 해도 나. 여덟 글자예요. <laughs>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가 뭐래도 나예요, 나. 그렇다면 이 소중한 나를 항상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해줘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날마다 날마다 웃음 연습하면서 김정옥 건강웃음TV와 함께 하세요. 자, 한번 독소를 제거하고 마치겠습니다. 배에다 힘을 주고 온몸으로 발을 구르면서 서서 하시면 더 좋습니다. 네, 입을 크게 할수록 좋고 소리를 크게 못할 때는 중음 이하로 하셔도 돼요. 아하하하하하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크게 할 수 있는 장소에서는 그냥 크게 하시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자, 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 하하! 하하하! 아!
와, 가장 소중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누구라고요? 바로 나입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항상 기쁘게 해주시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웃음 연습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치매 절대 안 옵니다. 암도 절대 안 걸립니다. 아셨죠? 그리고 하는 일이 다 술술 다 풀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웃음치료 운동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한 번만 누르고요. 좋아요는 볼 때마다 누르시면 복 받아요. <laughs> 다음 영상 클릭하세요. 재생 목록을 틀어놓으면 연속 방송국으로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있지.